근데 이게 좀 정보가 잘못 나왔어.
음. 뭐 볼일 볼 때나 샤워할 때 문이 없는 곳인데
소장님은 들어오자마자 아, 네, 안녕하세요.
다르게 질문을.
<laughs> 오늘은 제가 신랑이랑 같이 나왔는데요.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이비에스에서 하는 건축탐구집이라는 방송에 출연을 같이 했었어요. 그래서 그때 나온 방송을 보면서 리뷰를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. 볼까요?
네.
준비됐나요?
네.
이 수많은 집 중에 집이 우리가 하나 있는 거잖아.
음. 음.
아, 이때 불러서 우리 나올 때다. <laughs> 근데 너무 어색했어.
음. 맞아.
근데 이게 좀 정보가 잘못 나왔어.
음. 맞아.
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하고 있진 않은데.
음. 일개 직원일 뿐. 그리고 여섯 살 연하라고 돼 있잖아.
어, 그니까.
네 살 연하인데.
네 살 연한데. 원래는 이 집을 할 때 저는 진짜 완전 발리 스타일로 하고 싶었어요. 그냥 완전 여름 휴가의 느낌으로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한국은 사계절이 있는 나라다 보니까 <laughs> 쉽지 않더라고요.
음. 맞아.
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변형이 되고 변형이 됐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발리 필이 이제 이런 우드가 많은 것들이 이제 거기서 오기도 했고.
음. 맞아. 인테리어 하시는 분한테 이런 느낌을 해주세요 했는데 다 안 된대.
음.
<laughs>
이제 어느 호텔에 갔을 때 가운데로 이렇게 뚫려 있는 호텔을 본 거예요. 그래서 파우더 룸 화장실이 이렇게 통해 있고, 근데 그것도 저희가 이제 샤워실도 문이 없고 변기 쪽도 문이 없잖아요.
음. 음.
근데 그런 것도 계속 안 해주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분명히 나중에 후회한다.
아,
후회한다.
저도 처음에는 상상이 안 됐어요. 화장실 뭐 볼일 볼 때나 샤워할 때 문이 없는 곳인데 문이 없다는 게 엄청 이제 익숙하지 않으니까.
근데 신랑은 화장실 여기 있어요. <laughs> 저만 저기 있어요. 우리 집은 원래 화캉스가 못, 안 되게 되어 있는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게스트 화장실로 가서 화캉스를 하고 있어요.
맞아요.
이거는 그 연출을 하기 위해서 떡볶이를 만든 거였어요.
어, 뭐 음식 하나 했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떡볶이를 너무 많이 만들었어요.
네, 뭐. 그러니까 이 건축탐구 집은 어떤 식이냐면요.
네.
데크는 어떻게 쓰세요? 아, 데크에서 저 뭐 강아지들하고 맨날 책 읽고 있어요.
음.
이러면 그걸 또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, 실제로.
음. 그래서 인터뷰할 때 최대한 간추려서 쉬운 걸로 얘기를 하자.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피디님이 확실히 고수인 게 다 끄집어내요. 근데 소장님이 진짜 좀 전문가인 게 저희가 고생했던 그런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다 잡아주셨어요.
음. 그러니까 집에 딱 보면은 폴딩 도어가 있으면 사람들이 항상 단열 잘 돼? 이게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인데요. 이제 소장님은 들어오자마자 어? 이 한 창의 크기가 평소의 것들보다 큰데? 이거 제작인데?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음,
거기서부터 이미 아, 역시 소장님.
다르게 질문을. 이 집 보러 다닐 때 정말 여기저기 많이 다녔는데.
맞아. 내가 이제 해외에 살다 왔으니까 사실 서울에 대해서, 한국에 대해서 지리도 잘 모르고 동네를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 미국에서는 한 시간 반 거리는 가까운 거거든요. 두 시간 정도 되면 어, 그때부터 좀 멀다 이런 느낌이거든요. 삼십 분이면은 야 진짜 가까워, 코앞이다. 그러니까 이제 집을 알아볼 때 저는 어디든 너무 가깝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신랑이 서울에서는 그 체감이 좀 다르다. 두 시간이야 <laughs> 껌인데 왜 이렇게 겁을 내는 거야.
어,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러면 내가 이제 실제로 한번 우리가 투어를 가보자 해서 이제 임장 데이트를 시작을 했는데, 한 러시아워 때 딱 갔어요.
그 뭐 다른 나라도 아니고.
평창동 가는 길에 너무 밀린다고 돌아왔어요. 못 가겠다고. 여기는 아니래.
아, 그러니까 차가 밀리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.
아, 맞아.
그냥 한 시간 반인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달려서 한 시간 반이면 답답한 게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진짜 계속 끼끼 그러니까 막 멀미나고 되게 힘들었어.
음, 그러니까. 어. 제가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원래 이제 아내가 제시했던 가격보다 좀 더 썼어요.
아니, 저 때 되게 당황스러웠어요. 왜냐면은 낙찰자 서동주 <laughs> 나오세요 했는데 어, 나만 있나? 나만 있나?
음.
정말? 막 두리번 두리번 하는데 나만 딱 혼자 단독 낙찰이었어.
단, 단독.
그때 그럼 제시 상의했던 금액보다 몇 퍼센트를 더 높게 부르셨던 거예요?
한 십, 십 퍼센트?
십 퍼센트 정도.
어. 막 사람도 너무 많고 막 복잡하다 하니까 이 집 하려고 사람들이 모였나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저는 분위기를 모르니까. 그래가지고 조금만 더 쓸까? 했는데 이 집에 아무도 관심이 없었어요.
아파트 때문에.
음.
아, 자기 때문에 돈을 날렸어.
날리는 게 아니지.
<laughs> 끝! 네, 저는, 저는 네, 한 번 인간이 태어난 이상 주택은 한번 살아봐야 된다.
맞아요.
제가 어디서 봤어요. 가젤이, 가젤이라는 것을 스스로 느끼려면 사자한테 쫓김을 한번 받아봐야 된대요.
극한의 상황에 가서 정말 내 최선을 다해서 뛰어볼 때 가젤이 가젤인 거거든요. 맨날 창문 닫고 있으면 그렇잖아요.
근데 주택은 그런 거예요. 사자한테 쫓기는 <laughs> 심정으로.
한 번쯤은 살아봐야 돼.
<laughs> 근데 그걸 하고 나면 나의 취향, 나의 로망, 뭐 막 그런 것들을 다 깨닫게 돼요. 근데 그러려면 사자에게 쫓기는 극한의 <laughs> 고통을 느끼긴 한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가 같이 나온 처음이자 뭐 마지막 <laughs> 방송이 될 수 있는 이비에스 건축탐구 집이라는 프로그램을 리뷰를 해봤는데요. 어, 좀 홀가분하네요.
네, 맞아요.
그때 했, 못했던 얘기를 조금 더 풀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요. 이런 기회가 더 있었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예의 바르네. 하나, 둘, 셋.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게요.
행복하세요.